자, 이십 번 문제 보면, 자, 지금 선형변환 문제인데, 자, 먼저 첫 번째 일, 이, 삼 같은 게 들어가면 뭘로 나온대? 일, 영, 영으로 나온대. 그리고 이, 삼, 사 같은 게 들어가면 일, 일, 영으로 나온대. 마지막 삼, 오, 육 같은 게 들어가면 일, 일, 일로 나온다는 거야.
네.
맞니? 그럼 여기서 열심히 이제 지금부터 뭐 찾는 거야? 그냥 뭘 찾는 거겠지? 자, 두 배에서 빼봐. 그러면 영이지.
네.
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인가? 두 배에서 뺐으니까 마이너스 일이지. 마이너스 삼 배에서 더하면 영이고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삼 배에서 더했으니까 마이너스 삼이야. 그리고 마이너스 삼 배에서 더했으니까 마이너스 이인 거고. 되나?
네.
두 배에서 더해봐. 그러면 영이고 마이너스 사를 더하니까 마이너스 일. 두 배에서 더했으니까 두 배에서 더하면은 어, 마이너스 일이고 두, 이 이렇게 걸리겠지? 그리고 마이너스 일 배에서 더하면 영이지. 마이너스 일 배에서 더했으니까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일 배에서 더하면 마이너스 일, 영 이렇게 나오는 거고, 마지막으로 음, 마이너스 이 배가 아니라 그냥 이 행에다가 일단 마이너스 일을 곱해봐. 그러면 일, 이가 된 상태에서 일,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. 자, 이 상태에서 두 배에서 더하면 영이지. 두 배에서 더하면 마이너스 일, 두 배에서 더하면 이. 그리고 마이너스 일 배에서 마지막으로 더하면 여기 영이지. 마이너스 일 배에서 더했으니까 영이고 마이너스 일이야. 그리고 마이너스 곱하면 일이고 일이고 마이너스 일인 거지. 그럼 내가 뭘 찾은 거야? 티 백은 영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찾은 거고, 티 백십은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, 이라는 걸 찾은 거지. 티 백일은 일, 영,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찾은 거야. 그러면 내가 찾아야 되는 건 지금 티 백삼십칠이지.
네.
티 백삼십칠은 뭐라고 쓸 수 있어? 티 백십 더하기 세 배의 티 백십 더하기 일곱 배의 티 백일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.
네.
근데 티 백은 영이 마이너스 일이라 그랬고 백십에다가 세 배 해주라는 거니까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삼, 육. 여기다가 일곱 배 해주라는 거니까 칠, 영, 마이너스 칠이 되겠지.
네.
근데 이제 얘네들을 갖다가 이제 계산한 다음에 그거 다 곱하라는 거잖아. 계산을 실제로 해보게 되면 사, 이에다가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 더하면 오지. 오에다가 마이너스 칠, 마이너스 이. 얘가 각각 A, B, C인 거야. 다 곱하라니까 팔. 그래서 이십 번의 정답은 사 번인 거야.